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추 8구역에 살던 오기옥입니다. 저희가 미추 8구역 때문에 요즘 잠도 못 자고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미추 8구역 소통협의회 우리 방장님을 모시고 함께 의논을 해보려고 방장님을 초대했습니다. 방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톡 미추 8구역 조합원 소통협의체 방장 닉네임 석바위 탑승입니다. 반갑습니다.
미추 8구역이 지금 왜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는지 한번 현안을 한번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구역은 민간임대 연계형 사업이라고 해서요.
예.
즉 뉴스테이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뉴스테이 장점이 원래는 저렴한 조합원 분양가, 그리고 빠른 사업 진행 속도, 조합원들한테 이익이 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현재는 모두 사라지고 기업들, 그러니까 시공사, 특히 임대사업자, 그리고 정비업체, 그리고 설계업체 등등 해서 재개발 관련된 업체들만 배불리는 사업으로 변질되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무엇이 변질되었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최근 사업 시행인가 변경 공람 자료를 보셔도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우리 구역은 최초 사업 시행인가일인 2017년도부터 15년 10월까지 기간은 5년 8개월 정도 지연되었고요.
예.
그 다음에 사업비는 4,811억이 증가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조합원들은 1인당 적게는 1억 2천만 원부터 많게는 1억 4,500만 원이라는 조합원 분양가가 기본적으로 상승하였고요.
네.
이 원인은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업 기간이 지연이 되고 사업 비용이 증가가 되면서 원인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우리가 뉴스테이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뜻일까요?
그거는 아닙니다.
예.
저희가 지난 9월 7일 정부 부동산 대책안이 발표가 되었는데 그 대책안에 따르면 내용 중에 민간임대 사업자한테 매각 가격을 조정을 하고 임대사업자에게 공급 물량을 조정해서 그 외에 일반 분양이 가능하다라는 게 주요 골자 내용입니다.
미소협 우리 224명 조합원들은 정부 정책 발표안에 따른 뉴스테이 개선안을 적용하자는 뜻입니다. 그 세부 내용이 12월에 발표되니까 그 내용을 토대로 어떤 방식이 조합원한테 이익인가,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는 것입니다. 어떤 내용이 우리 조합원들한테 이익이 되는지 판단할 수 있는 권리를 주어져야 되는 것들을 우리는 요구하는 것이고요.
그렇죠.
그런 요구는 저는 지극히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뉴스테이 개선안을 적용하면 저희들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모든 재개발 구역에서는요, 사업성에 따른 수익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재개발의 주체는 우리 조합원이기 때문입니다. 조합원이 져야 하는 우리 책임이 막중한데 조합원들의 분담금을 낮춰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리면서 아파트 고급화도 가능하게 하려면 수익이 개선돼야 되는 게 분명한 것이고, 특히 우리 미추 8구역처럼 조합원 수가 적은 구역에서는 구조 개선은 필수적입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아파트를 짓는 것이지 임대업자나 임대인을 위해서 우리가 아파트를 짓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미추 8구역 사업에 있어서 조합원들이 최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추 8구역 조합이 선착공을 서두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조합 말대로 착공 이후에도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데요. 97 대책이. 총회를 통해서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면 바꾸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말 그대로 뭐 몇천 원짜리 시금치를 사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말고식의 이제 단순한 결정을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착공하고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위치적 문제 때문에 우리 조합원들한테 불리할 수 있는 계약으로 반영될 수 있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조합에서는 나중에 수익이 나면 조합원들한테 돌려주겠다라고 하는데 수익이 생겼다라고 해서 조합원 분양가를 다시 낮출 수 있는 부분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초부터 그냥 돌다리를 두들겨보고 건너자는 심정으로 정부 대책 발표안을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도화 1구역이나 금송구역 같은 경우에는 정부 정책 발표안을 보면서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데 우리 구역만 말 그대로 그냥 계속 직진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오히려 도화 1구역이나 금송구역 조합원들이 미추 8구역을 걱정을 합니다. 저렇게 진행하면 안 될 텐데 하고 말이죠.
그렇죠.
자발적 호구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이 어려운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하나하나 조합의 뜻대로라면 총회는 결국 진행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일단 부결의 중지를 모아야 합니다.
예.
부결을 해야만 선착공도 하지 않을 테고요. 선착공을 하지 않으면 계약할 필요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런 기형적인 계약금이라든가 중도금 일정에 따른 금융비용에서 조합원들은 이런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정부 정책 발표안을 기다려보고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조합원들한테 선택할 수 있는 설명 자료들이 충분히 제공되고 조합원들은 그것을 기반으로 분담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져야 됩니다.
네.
그러면서 시공사와 정비업체 조합 측에서는 조합원들이 포함된 조합원 분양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러니까 조합원 분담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특별전담팀이 구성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기존에는 그냥 시공사 조합, 그다음에 정비업체만 협의에 참여를 했다면 이제는 조합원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할 수 있도록 협상단이 구성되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네.
한화건설과 조합은 지금과 같은 방식을 강행하면 30% 정도 현금 청산자들이 발생한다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30%는커녕 단 한 사람도 현금 청산자가 발생하면 안 된다.
네, 예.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게 맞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입니다.
예, 예. 예. 조합에서 얘기할 때 부결되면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불이익이 있다라고 저희들은 지금 겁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12월 발표되는 97 대책, 후속 대책이, 후속 내용, 세부 내용이 우리한테 유리하게 반영되면 될수록 우리 조합원들에게 수익이 커지고, 명시된 내용대로라고 하면 저희들은 1760세대 정도 일부 일반 분양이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 조합원 1인당 최소 2억 8,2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예.
그 수익금을 조합원이 다 챙기면 더 좋겠지만 그럴 수는 없을 테고, 우리들 조합원 분양가도 낮추고 아까 말씀드렸던 기형적 중도금 납부 일정, 그런 금융비 일정에 대한 부분들도 개선을 할 수가 있고요.
예. 네.
무엇보다 아파트 고급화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임대 아파트라는 꼬리표를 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임대 아파트는 정말 우리 누구나 다 원하지 않는 일인데, 아, 그렇게 되면 저희는 총회 부결을 위해서 우리 방장님과 모두가 애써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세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 끝으로 우리 방장님께서 우리 조합원님들에게 부탁하거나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네.
미추 8구역 조합원 여러분, 지금 당장 눈앞으로 다가온 그 과도한 분담금에 잠도 못 주무시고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분담금을 덜 낼 것인가에 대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총회 부결을 통해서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미소협 사무실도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궁금한 점들 여쭤봐 주시고 궁금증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애써주셔서 저 조합원들 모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다 같이 고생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총회 부결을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마칠까요?
네.
총회 부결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